저장하고. 승부가 난 것 같구만. 새끼야!
보고 싶었다고.
마, 마지막 승자 나다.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뭐야, 두 명이네? 야, 두 명이었어? 원래 여기 한 명 아니었어? 두 명이었구나. 몰랐네. 그러면은 지금 가야지. 지금 가야지.
전투 개시!
새끼들이. 이야! 핫! 모가지 동강! 참수다, 이게 바로.
몇 발 빗나간 것 같은데?
후! 잡았습니다. 여기서 또 잊어먹지 않게 저장하고, 어, 잊어먹지 않게 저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졌죠? 어, 좋았어. 아, 이거, 이거 모션도 달라졌네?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치유는 내가 있는 거 아니냐? 쟤 어디 갔냐? 야, 네 친구 어디 갔냐? 아, 친구 여기 있구나. 아니요? 잘 안 보여.
잘 따라가고 있어요. 어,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토치를 좀, 토치를 좀 구비해놔야겠습니다, 제가. 네, 좀 잘 안 보이네요. 아, 여기 있다. 토치 가져갈까? 가져가는 거 가능? 훼손된 책, 그릇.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봅시다. 안쪽 들어가면 좀 다르겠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다른 목적이 있는 건
다른 목적이 어떤 목적이길래 계속 다른 목적을 얘기하는 거야? 맞다, 여기도 있는데. 여기, 아, 어, 좀 밝아졌다. 아, 그쵸? 좀 밝아졌죠? 어, 됐다, 됐다, 됐다.
헬겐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저기 보여요.
아, 잠못두야? 이 새끼야? 오케이. 불면 들어오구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저 새끼 도망가, 도망가는 거야, 지금? 어! 활 좋네! 그래. 활 좋네.
예?
오. 활 좋아, 활 좋아. 싸워, 싸워, 잡아, 잡아, 뭐해.
얘들은 화살밭에 살집이나 있는지 몰라.
그러게. 근데 화살 박히네? 새끼야, 어딜 도망가.
마지막 놈이었나요?
그럴걸, 아마? 자.
컴퓨터 정신 차리자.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정신 차리자 컴퓨터야. 네가 정신을 차려야 돼. 그래야지 게임을 할 수 있다고. 위로 올라가 봅시다. 어, 드, 어 뭐야, 들어가니까 좀 나아지는데? 아닌가? 횃불 때문에 그런가? 여기가 아닌가? 아, 돌아, 돌아가야 되는구나. 짤막한? 이거 번역 잘, 잘 해놨네. 못 가져가? 이거 원래 횃불 여기 있는 것도 가져갈 수 있었는데. 됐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좀 괜찮아지겠죠? 어? 똑같은데? 이거 왜 그러냐? 어? 왜 그러냐 이거? 아니 내가 괜히 패치해놓은 거잖아. 해놓은 거랑 어? 그게 없잖아. 다를 게 없잖아. 안 보여. 해고, 해고, 아,
<laughs> 보고 싶었다고.
핫! 뭐가지? 대체 누굴 보고 싶었다는 거야 너는? 저장하고. 여기 원래 해골 보이지 않아? 해골 나오지 않았어? 따가. 이거에도 죽었었는데. 힘의 뭐, 묘약? 아, 아래 내려가면 또 잘 보이네? 뭔 차이야 도대체. 저장하고.
저기 보여요.
모션이 개사기인데 이거?
마지막 놈이었나요?
한 번 때릴 때마다 두 대, 이, 이 타씩 때리는데? 이 타 확정이야? 오지네. 핫! 뭐가지? 그렇지. 어, 곧 있으면 또 십 레벨이에요. 좋아요. 또 여기서 뒤질 것 같으니까 일단은 꺼놓고 치유.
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오케이.
여기 아마 두 명이 보일 텐데. 나오죠? 하나, 둘, 셋.
몇 발 빗나간 것 같은데.
자, 하나. 넌 눈대가리 보네, 눈이.
저기 보여요.
자, 좋아요. 그리고 아마 여기서 횃불 그 땡기는 거가 하나 있을 건데, 아, 여기죠? 눌러주면 저쪽이 열린다. 저기서는 뭐가 있냐? 보물이 있다. 보물이 있다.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여긴가요? 아, 두 개 열어야 되는구나. 하나가 여기 있고 하나가 반대에 있나? 맨날 여기 두 개가 생각, 두 번째 게 생각이 안 나. 아, 알겠구나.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이거 누르면?
다른 목적이 있는 건
도대체 그 다른 목적이 뭔데? 내가 널 뭐 팔기라도 하냐?
말씀하세요. 허리 부러질라 욕심 부리지 말고 나누자고요.
음, 아, 활 줄게. 됐어. 가자.
그럼
그럼, 음, 입이 안 움직인다고요?
말씀하세요.
움직이는데?
뭐 좋은 것들 좀 주우셨나요?
움직이는데요?
계속 가시죠. 아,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위에도 아마 뭐 있을 텐데? 트롤 해골이 있네? 내려가죠. 여기서는 좀 잘 보이는데? 눈 안 보이네? 횃불이 진짜 가시네. 횃불 가시네 진짜. 횃불 때문에 다 보이잖아. 어, 뭐야. 어. 뭐냐 쟤. 들어와 들어와.
보고 싶었다고.
아, 활 진짜 재밌었네 진짜. 잠깐만, 레벨업 찬스. 그래서 지구력 하나 올리고, 퍽 찍을 거 있나? 중갑 지금 찍을 거 없고. 아, 올릴 거 있다. 오케이. 일단은 한 손으로 가겠습니다. 무소의 뿔. 들고 질주하면서 강타할 수 있다. 어, 벽 뚫기는 뭐야? 오, 육십 퍼센트 이상인 적에게 추가 피해를 입혀 전세를 뒤집는다고? 좋은데. 투사 다음 퍽이 몇 대 때야? 육십 대 때. 그러면 일단은 무소의 뿔 하겠습니다. 러닝.
넌 뭐해? 넌 뭐해 임마? 하! 와, 뭐야? 봤어요? 오! 오, 찔러! 야!
마지막 놈이었나요?
아니야, 또 있어. 어딨어? 됐다. 야! 와! 와! 봤어요? 런닝? 달리면서 찌르네? 야, 무섭다. 달리면서 찌르, 야, 양손검인데 그걸 달리면서 찌른다고? 기야. 오죠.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셨죠? 조금 바, 보였는데, 예, 달리면서 음, 찍어버리더라고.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이게 횃불이 짱이야. 어, 횃불을 무조건 사야 돼.
헬겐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내가 모드를 괜히 쳐넣었나 싶을 정도로 아주 어, 짜증이 좀 나거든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모드 넣었는데도 이따구면은 진짜 좀 욕 좀 먹어야 돼, 솔직히. 내가 모드를 개인, 괜히 넣었나 싶을 정도로 어, 욕 좀 먹어야 돼, 얘네. 있어봐. 여기 아래 아까 시체 하나 있었지 않았냐? 나와봐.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아니. 여기서 아까, 아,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아, 여기였지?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 대기. 대기 한 시간 한 다음에 여기 저장하고, 그래서, 아, 눌렀잖아. 그럴 줄 알고, 그럴 줄 알고, 불러오기 저장을 했죠. 키가 헷갈려요. 지금 불러오는 키도 몰라. 로드, 로드 키를, 야, 라이트 또 꺼졌냐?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이렇게 하면은, 일로 도착입니다. 여기에 이 녀석 죽어있고, 하급이 하나 있고, 여기까지 있고, 아까 저쪽 뒤에요. 그래서 보였던데.
일로 가고, 아마 일로 내려가면은 그 떨어지는 거 낙댐 무효화인가 그거 하나 퍽 하나 배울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이서판이.
잘 따라갈 수 있어요. 그냥 쳐다봐도 됩니다.
어씨, 너무 어두워. 모드를 여기는 그 여기는 그거라서 그런가? 좀 또, 네, 좀 튀어 있는 데라서 그런가? 튀어 있는 데라서 그게 안 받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여기 자체가 지금 튀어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맵 자체가 튀어 있어가지고 그럴 수 있어. 횃불을 좀 구비해놔야겠어요. 예. 나만 지금 잘 안 보이는 게 아니잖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여러분들도 아마 쟤는 왜 떨어져?
다른 국적이 있는 건
<laughs> 딱 봐도 제 저, 저 각은 떨어져 뒤진 각인데 저 녀석은 저렇게 죽는 거, 저렇게 죽은 거. 다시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밝은 데는 이렇게 밝은데 어두운 데는 너무 어두워가지고 지금
펭귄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그만 얘기해. 일로 일로 다시 올라가면 되죠? 여기냐? 어디냐? 나 어떻게 어디서 어디 올라갔냐? 여기야? 올라가는 길도 모르겠네. 여기구만. 아니요, 엠오도 넥서스랑 똑같이 모드 설치하는 거예요. 엠오 투에다가 설치해야 돼요, 모드를. 넥서스랑 연동이 안 될걸요, 아마? 넥서스에서는 모드는 다운 받으셔도 되는데 넥서스가 주 이제 모드 거기니까 적용을 하실 거면은 엠오 투에다 깔아야 돼요. 엠오 투를 쓰실 거면. 아니면 그냥 넥서스 쓰셔, 아니 그냥 그런 게 싫으면 넥서스 그냥 쓰셔도 되고. 여기로 어떻게 올라가더라? 여기구나. 너무 안 보인다, 이 새끼야.
후, 마지막 놈이었나요?
나 이걸 써버렸는데? 헷갈리. 여기 아마 검이 나오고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거, 아, 이거. 아, 아닌가? 아, 아니구나. <laughs>
아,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열어줘 이제. 음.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와.
다 따거. 여기는 못 오는 그건가? 여기서 힐 하나 들어서 힐 해주고, 여기서 우선이 바뀌었네. 아,
저기 보여요.
아, 아, 새끼야! 새끼야. 아!
보고 싶었다고.
아, 또 저장 안 해놨을걸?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얘네. 여긴 어디야?
잘 따라가고 있어요.
아까 거기냐? 잠깐만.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아. 아, 저장을 안 하는 게 너무 크다, 진짜. 안 보여! 왜 자꾸 절로 떨어지는 거야? 앞에 안 보여? 이거 찍으면서 가야 돼?
나오다 나오기만 해봐.
됐다. 아니, 라이트 고장났어요? 이거 뭔 고장... 대단하다. 역시 스카이림은 에스이를 가든 엘이를 가든 일단 어, 버그는 아직도 존재가 한, 존재를 한다. 이거 횃불 버그 언제 고쳐주냐? 식스 나와도 이지랄이면은 솔직히 어 사람 다 떠나간다, 친구들. 이거 아래도 안 내려갔지. 저장하고.
헬겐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일단 영혼 바로 먹고. 아, 그냥 일로 가면 되는구나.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니가 잘 안 따라오니까 내가 쳐다볼 수밖에 없는 거지. 맞아, 아니야? 맨날 잘 따라온다면서 맨날 뒤에 있더라, 너. 내가 안 보는 거 같지?
내가 니 안 보는 거 같지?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난 너의, 난 너의 모든 걸 다 보고 있어, 엄마. 깡, 깡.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어, 보이네. 채광 중입니다. 응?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난 안 보여요.
다른 목적이 있는 건
팔이 흔들흔들거리는 건 보이는데, 네. 정확히 어떤 짓을, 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어떤, 거기서 캐는지 안 보여요. <laughs> 여러분들의 발길을 올렸으나 저의 발길은 안 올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더 안 보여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 한 배 정도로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도 하고 있어요, 저는. 왜? 게임이니, 게임은 해야지. 스트리머니까. 게임을 소개하는 입장으로서 이런 연, 고난과 역경도 헤쳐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너 어딨어, 엄마? 됐다. 눈만 보인다, 야. 눈만 보여, 야. 야, 눈만 보여, 눈만. 야, 눈만 보여. 미쳤네. 저 그냥 눈, 눈만 따라가서 그냥 때린 것 뿐이에요. 근데 죽었네? 자, 그런 거임. 음, 진짜 그런 거임. 뜬, 뜬, 뜬. 열어줘, 열어줘. 정하고. 가자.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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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뜨거워. 가자, 가자. 와, 겁나 뜨겁네, 진짜. 가자, 가자.
저기 보여요.
저기 보인다고? 어, 야스. 요. 야스, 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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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이 새끼들아! 꺼! 아! 저장 내가 어디서 했냐? 내가 어디까지 저장을 했지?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아, 여기구나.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아, 또 횃불 진짜 그러실래요, 자꾸? 아니, 횃불 키고 뒤지면은, 어? 꼭 이지랄하네, 진짜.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너 때문에 내 가슴 불난 다 불난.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뒤에 있냐? 거미가? 아, 거미가 뒤에 있구나, 원래. 맞다.
맞춰줘 그거. 너가 해줘. 맞춰. 어, 잠깐만 잠깐만.
보고 싶었다고.
호? 잠깐만요. 아따! 야, 이게 맞아? 이게 왜 맞아? 에이. 지랄로. 지랄 노임. 저, 저거 어떻게 맞아? 헛! 여기서 바꾸고 바꾸고 그래서 저장하고 무기, 무기 꺼내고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하나씩 들어와. 양쪽으로 다 들어오는 거 너무 아니냐 이 새끼들아! 놈들아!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라고.
보고 싶었다고.
일 대 삼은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엄마?
몇 발 빗나간 것 같은데?
내가 다 잡았어. 그래서 네가 몇 발 빗나가게만 해가지고 내가 다 잡았어 엄마. 아까 내가 받았죠?
잘 따라가고 있어요.
음, 그런 얘기 하지마.
어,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아, 왔습니다. 딴, 딴.
헬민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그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소름 돋아요.
야, 다른 것도 네가 다 정리해주면 좋지 않냐? 겁나 빠르게 튀어왔네 이 새끼 이거. 뭐야, 왜 없어? 뭐지? 쪽지를 펼쳐. 그렇지. 드래곤본에게 내게 급히 할 말이 있다. 리버우드에 있는 잠자는 여관에 다락방을 빌려라. 거기서 만나도록 하지. 네가 친구야 엄마? 어딜 봐서 친구여? 어딜 봐서 친구냐고? 돈 챙겨.
낯선 땅으로 무작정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잠깐만요. 못 봤어. 사냥용 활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건견 이건 팔까? 오케이. 아, 저 카드웨폰 있으면 좋은데. 이런 거 가져갑시다. 나중에 여기다가 좋은 거 발라놔야 돼서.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다른 목적이 있는 건
도대체 어떤 다른 목적이길래 맨날 그런 얘기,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실까? 그 다른 목적이 뭐지? 나는 모르는 어떤 너만의 아는 그런 게 있는 건가? 모른다 나는. 네가 그렇게 얘기해주면.
무조건 네, 라이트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 끄니까 또 어두워지네요. 무조건 횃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지금 이 그지 같은 놈들이 어필해주고 있는데? 씨알데기 없는 어필해주고 있어. 여기다 아마 주문서랑 아마 주문서랑 그쵸. 이거 읽으면은 회복 마법 증가되고 위에 대장장이의 묘약 하나 있고 자수정 하나 먹고
아무나 나오기만 해봐.
아 오케이 매직 하나 먹고 그럼 된 것 같은데 뭐 딱히 더 없을 것 같아요. 뭐, 뭐 있냐? 오케이, 지구력 됐어. 그리고 앞으로 쭉 나가주시면 아까 거기입니다. 네. 아까 그 거기고요. 아니 모두 는 게 는 게 아니야 진짜로. 나쁜 새끼들. 아니 첫 번째 동굴은 적용, 적용이 됐는데 왜 여긴 안 되냐? 거기도 앞에 불이 있었는데. 이상한 이상한 그거야. 아니 저것도 똑같은 동굴 아니야? 근데 왜 저건 안, 적용이 안 돼? 이 친구들 머리가 세바스찬인데 저런 저런 머리를 다 하고 있냐? 아 리버우드 가야지. 가자. 저기서 리버우드를 리버우드로 빠른 이동해야지. 안 가, 안 가면은 음, 너무 늦어서 안 돼. 이게 밤이라고? 어, 솔직히 밤은 괜찮네요. 음. 쟤 누구냐? 듀략이 왜 여기 있냐?
Ain't every day we get visitors in Riverwood.
You there. The Dawnguard is looking for anyone willing to fight against the growing vampire menace. What do you say?
어... 음.
All right then.
니들이, 니 몇 신데? 에이엠, 야, 새벽인데 안 자? 가, 쟤? 안 자네. 안 자고 버티네. 다시가 제일 어둡다, 야. 야, 밤이 어떻게 더 안 어두울 수가 있어? 밝기를 이십오로 올린 보람이 있네.
Come on in. Let me know if you need anything.
잠깐만요. 여기서 설정에서 더, dusk, 여기 밝기를 좀 올릴까? Dusk 밝기를 올려볼게요. 한 이 점 영으로.
해보자. 이러면 될 거 아닐까? 더스크가 동굴이니까.
Or take a seat by the fire and I'll send someone over.
You're that visitor been poking around.
아, 다락방 빌리고 싶은데요?
Attic room, eh?
음.
Well, we don't have an attic room, but you can have the one on the left. Make yourself at home.
한숨 자고 갈 거죠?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요.
아니, 난 너랑 똑같은 <laughs> 역해야, 엄마. 플레이한 사람 남자지만.
So you're the Dragonborn I've been hearing so much about. I think you're looking for this.
어?
방은 물론 두 개 빌리시겠죠?
We need to talk. Follow me.
왜?
어, 그냥 제가 잠자리가 불편해서.
나도 너랑 똑같은 역해야, 엄마. 또 얼굴 그 또 사라졌네, 나? 아닌가? 어, 사라졌죠? 가끔 저래, 또. 마법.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 모험 같이 하는 동료 맞죠?
You're not afraid of me, are you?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일로와. 그냥 오기나 해, 그냥. 빨리, 빨리 와. 와, 와, 그냥 들어와, 들어와. 어.
Now we can talk.
오. <laughs> 동료, 네, 모드라서.
잘 따라가고 있어요. 그만 쳐다봐도 됩니다.
네, 우리 동료 모드여가지고. 나 칼 먹었냐? 뭐 있는 거잖아. 버리지고. 칼 단검 먹었냐? 어, 버려. 너 써. 그래서.
The Gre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음.
I hope they're right.
아, 그럼. 옳소. 난 드래곤본이요.
I hope so, but you'll forgive me if
낯선 땅으로 무작정
음.
I don't assume that something's true just because the Greybeards say so.
왔는데 당신이 있어 다행이네요.
I just handed you the horn of Jurgen Windcaller. Does that make me Dragonborn too?
음, 뿔피리를 찾으러 왔을 뿐이요.
And now you have it. No harm done.
어허.
I knew the Greybeards would send you for the horn if they thought you were Dragonborn.
헬겐에선 어떻게 살아남으셨나요?
Taking it was the only way I could be sure
야, 그걸 알고 있었어?
그
this wasn't a
알고
검은색 용만 생각하면
Thalmor trap.
있으면서 지금 새끼야!
소름 돋아요.
음, 줬어. 그럴 시간이 없어. 아, 뭐야, 그럴 시간이
Like I said in my note,